안녕하세요.
왜 나를 불렀죠?
<clears throat> 그 피파 온라인 4 제가 당첨됐지 않았습니까?
아, 맞다. 너 클베 됐었지?
그래서 5판 보상으로 이게 왔습니다.
아, 맞다, 맞다. 그때 저희가 공지도 했었죠, 저희가.
개꿀, 개꿀. 그렇죠. 아, 그리고 오늘 윈터 시즌 2차 보상받는 날이더라고요.
아, 윈터 시즌까지?
같이 한번 까보려고.
어, 음.
뭐 이거는 여기서 설마 얼레가 나올까요?
직거는 잘 까니까 뭐 나올 수도 있겠죠, 뭐.
헤헤, 나와라. <clears throat> 1억 이상이라며. 이게 뭐야.
아흠, 아흠. 어? 야, 그러네?
<laughs>
뭐야, 야, 이거 저거 해.
1월 17일 기준이긴 한데, 에이, 넥슨이 그렇지 뭐.
어, 좀 <laughs> 사기 아니냐, 사기? 저거는? 농락 아닙니까, 농락?
자, 이거 바로 그러니까요. 바로 전설. 뭐 어떻게 깔까요? 아, 뭐 내 거니까 그냥 편하게 스무스하게 이게 딱 까면은
맨날, 맨날 잘.
<clears throat> 볼까요?
네, 봅시다.
90.
CAM 90?
아, 한 명밖에 없네.
뭐야, 한 명밖에 없네? <laughs> 뭐야.
<laughs> 한 명밖에.
영.
에이, 시시해.
오이.
에이, 한 명밖에 없어.
뭐야.
에이, 후이 코스타네.
아, 아, 별거 안 떴네.
야, 그래도 뭐, 누구지? 에르난데스. 이런 분들보다야 비슷하구나.
아, 비슷하네.
<clears throat> 아이, 넥슨, 에이. 안녕하세요.
다시 왔네요.
<laughs> 이번에는 제 건 아니고 저희 방송 매니저님도 한번 까달라 하셔서
네. 음,
여기 상자도 있는데 같이 깔게요.
네. 마일리지.
설마 10만 같은 거 뜨겠냐. <clears throat> 아,
<laughs> 네 바람대로 됐네.
그래, 그러네. <laughs> 여기선 좋은 게 안 떠본 것 같아. 오, 뭐야?
음.
오, 띠용?
어?
<laughs> 나 이거 처음 띄워봐요, 이런 거.
300?
<laughs> 뭐 전설, 아니, 전설 포함이잖아, 일단.
탑 300 좋은 건가? 프라이스? 아,
그래, 이런 게 뜨는 게 정상이지. 그래, 뭐 이런 거 주는 게 넥슨이죠, 원래.
아유, 그렇죠. 사실 기대 안 합니다.
에이, 이거 뭐 <clears throat> 기대 전혀 안 했어요.
<laughs> 사실 한 것 같은데.
오늘 카드나 깔게요.
<laughs> 아, 그래요.
<laughs> 오.
목소리 섭섭함이 그냥 묻어나오네.
전혀 아닌데. 미안.
어?
램하. 요즘 램값이 너무 비싸요.
아, 그러니까 비트코인 때문이야, 이게 다.
아, 그런 거야?
응? 비트코인 채굴해가지고 지들은 비트코인 올려서 이득 보고 우리는 램값이랑 그래픽카드가 올라가지고 피해를 보고.
에이, 그러니까.
에이, 승질나.
라키티치. 이거 아까 보니까 뭐 5천만 원짜리 뜨더만. 별로 기대가 안 돼요.
5천만 원? 아, 맞아, 맞아.
이거 보세요. 에이.
야, 근데 이거 좀 진짜 너무한 거 아니냐?
그러니까. 사실 이거를 위한 재물.
아, 저러면 이, 아, 그렇구나.
인정, 인정.
그렇구나.
네, 갑니다.
<laughs>
보잉. 뭔가 여기서 뭔가 반짝이었는데?
너 되게 잘한다. 아, 진짜?
아닌가?
나는 못 봤어. <laughs> 볼까요?
오, 92. 야, 92.
92? 오. 헉?
아, 아닌데, 아.
설마? 아, 이거 원래지.
슈마이켈, 바레시, 마테우스 베스트 중에 하나네. <clears throat> 아니, 92라길래 앙리 이런 거 기대했더니.
아, 아니, 근데 생각해보니까 원래 팩이었어, 원래 팩.
그러니까.
<laughs>
그래도 베스트가 제일 비싸려나? 아, 마테우스네요.
뭐 일단 보면 CDM? 마테우스네.
오, 뭐 나쁘지 않네, 가격.
아, 7억.
그래요. 뭐 엔간하네요.
뭐,
그래. 안 깐 게 하나 있잖아.
200? <laughs> 저, 까나 마나, 솔직히.
<laughs> 예. 많아, 많아. 어.
아, 그렇지. <laughs> 그렇지. 자, 오늘의 스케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강화라고 하셨는데, 캉테 7카, 아니 6카네?
네. 오이야.
이 얼마? 14억. 야, 이 참 그 테두리 이렇게 갈색 빛나는 거 멋있지 않냐?
그렇죠.
나만 맞아, 멋있게 잘한 것 같아.
저거는 그래도 잘한 것 같아.
자, 특별히 이번 분께는 모찌에게 한번 맡겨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모찌가 또 지크님 집에 드디어 왔죠.
모찌 발바닥으로 클릭을 한번.
<laughs> 아, 이럴 때 케미 써야 되는데.
얍! <laughs> 모찌야, 붙어야 돼.
못 집어, 못 집어. 아, 개발이다.
<laughs>
개발이다.
모찌 역시. 모찌야, 욕은 아니고 팩트니까 기분 나빠하지 마.
<laughs>
개발은 맞잖아. <laughs> 죄송합니다.
아니, 띠용. <laughs> 아, 진짜 죄송합니다.
아, 할 말이 없네요.
아유. 신기하다. 이 앞에가 다 N, N, N이네요.
왜요? 너무 신기하다.
너무 죄송합니다.
아니, 제복구도 모찌로 했어야죠.
아, 그래서 그런가?
아,
아, 그건 몰랐네. 죄송합니다.
안녕하세요.
모찌 2회차 갑니다.
뭐,
<laughs> 자, 이번 강화는 바니스텔리 6화 도전이고요. 붙으면 10억. 모찌의 명예를 되찾아보겠습니다. 자, 모찌야. 모찌 할 수 있지? 응? 우리 모찌 이번엔 다르다.
이번엔, <laughs>
알았지? 자, 가자.
이번엔 다르다. 가자. 모찌 가자.
모찌야, 가자. 아, 잠깐만, 마우스가, 아, 그래, 여기 있다. 아, <laughs> 잠깐만. 야! <laughs> 자, 모찌야, 넌 할 수 있어.
띠용띠용.
모찌야, 할 수 있어. 만세!
오, <laughs> 모찌 만세.
만세! 만세!
모찌 만세.
잘했어. 아유, 모찌 잘했어. 아이고, 이뻐. <laughs> 아이고, 이뻐. 잘했어.
모찌 만세.
만세!
모찌 만세.
<laughs> 만세! 축하드립니다.
아유,
아, 붙었네. 모찌 잘했어. <laughs> 형 이따 간식 줄게.
어우, 목소리 극혐. 아유.
죄송합니다. 제가 본의 아니게.